자, 오케이 여러분, 저번에 우리 또 데쿠까지 했던 것 같은데, 자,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 <laughs> 일단 요번에 여러분들 어, 어, 혼자 많이 플레이한 거 아니고 조금 플레이를 했는데, 일단 바로크 공작원, 어, 여기 보시면은 어, 바로크 공작원 요렇게 데미지, 그 다음에 범위 육, 그 다음에 어, 초당 일의 데미지, 요렇게 바로크 공작원이랑 우리 그 다음에 일단은 조로, 어, 조로도 있습니다. 조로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로크 공작원 어, 가보도록 합시다. 어디 보자. 일단 맵이고, 어디 보자. 여기 나뭇잎 마을에서 삼 번. 아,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를 바로크 공작원 좀 깰만한 걸로 해야 되는데, 어, 일 번으로 가면 깨겠지? 어, 일 번으로 가도록 합시다. 어, 나머지 뭐 뒤에 단계는 혼자서 뭐 깨든지 하도록 할게요. 좀 업그레이드 재료가, 어, 나루토 업그레이드 재료가 여기서 나오죠. 어, 그 재료들을 모아서 또 나루토도 업그레이드 하고, 그럼 업그레이드 버전을 또, 어, 리뷰도 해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더 강력한, 어, 나루토가 되지 않을까? 어. <laughs> 일단 타워 디펜스 들어가면서 오케이. 자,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어, 바르코 공작원부터 가도록 해요. 가격은 일단 이백 원입니다. 이백 원이고, 어, 이 맵은 좀 페이크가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우측으로 가지 않고 일단은 아직까지는 계속 좌측으로만 애들이 옵니다. 어떻게 보면은 내 입장에서는 편한 거죠. 굳이 우측까지 양쪽으로 설치할 필요가 없는 거. 오케이, 여기다 설치해야지. 일단 바르코 공작원이고, 어디 봅시다. 요렇게 생겼고, 저는 뭐 어디서 나오는 만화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 <laughs> 어, 그건 잘 모르겠고, 일단은 오더블유엔이알이라 써 있어갖고, 이거 운영자라 뜻 아니야? 오더블유엔이알? 어, <clears throat> 어쨌든지 요렇게 돼 있네요. 어, 일단은 우리 사운드 닌자, 소리마을 닌자가 오고 있고, 요렇게 바르코 공작원 범위 육, 굉장히 작죠? 어, 작고 일단은 범위가 늘어나지 않습니다. 어, 오직 얘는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은 오직 힘만 올라가요. 어, 마지막 업그레이드까지, 어, 범위, 뭐 공격 속도 이거 없이 오직 공격력만 올라갑니다. 어, 일단 일 단계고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은 일단은 이 단계 업그레이드까지만 <laughs> 가능합니다. 이 단계까지만. 어, 다음은 일단은 범위, 그 다음에, 어, 초당 어택, 그러니까는 공속, 어, 둘 다 올라가지 않지. 역시나 데미지 삼 올라가고, 그렇게 해서 삼 더 올라간다 그러면은 십칠이 끝인가? 어, 어쨌든 그렇게 되겠네요. 자, 일단은 요렇게 바로 공작원, 중요한 거는 업그레이드도 별로 안 되지만은 뭐라 그럴까, 굉장히 많이 일단 설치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요렇게 도배를 할 수가 있다. 자, 자, 어, 어, 돈이 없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어, 웨이브 이걸로 뭐 해보긴 했었는데 일단은 뭐지, 삼 단계인가 아까? 어, 지금, 지금 하는 건 일 단계죠. 뭐라고 해, 나뭇잎 일 단계인데 삼 단계에서 일단은 뭐 마지막 보스까지는 가긴 했습니다. 보스에서 죽어서 그렇지. 어쨌든지 뭐 일 단계니까는 어, 잘하면 깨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일단은 오케이! 바르코 공작원 도배 가봅시다. 대략적으로 뭐 한 십삼 단계까지는 안전빵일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자, 오케이. 일단 여러분 십사 웨이브 왔고, 뭐 개인적으로는 어, 아직까지는 뭐 큰 문제 없고, <laughs> 일단 봅시다 여러분들. 요게 일단 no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일단 이 단인데 일단 보시면 십일 데미지, 그 다음에 십사 데미지, 십칠 데미지하고 뭐, 어, 공속이랑 범위는 똑같고, 그 다음에 일단 데미지만 일단은 삼십 올라갑니다. 어, 삼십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 도배하는 게 제일 좋죠. 어. <laughs> 일단 도배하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굳이 이제 업그레이드 가자 그러면은, 어, 아무래도 어, 이 단 업그레이드보다는 한 단계만 업그레이드 해서, 어, 뭐라 그럴까, 이백오십 원짜리만 업그레이드하고 오백 원짜리는, 어, 굳이 업그레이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마도 이제 이백오십 원짜리로 쭉 업그레이드 하면은, 어, 십오 단계에서 어차피 저기 돈이, 어, 부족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삼십 올라가니까 일단 해주고 해주고 뒤에부터 일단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앞에 거는 나중에 좀 지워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 긴박한 상황에서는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고, 아마도 여기 닌자마을 일 단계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뭐 실패는 안 하겠지요. <laughs> 삼 단계를 이제 혼자서 해봤거든요. 혼자서 했는데 실패하더라고. <clears throat> 일단 스킵을, 어, 하도록 할게요. 요거는 어. 여기 업그레이드 해주고, 오케이, 골라서 업그레이드 하자. 이백오십 원, 여기 이백오십 원, 이백오십 원, 이백오십 원, 이백오십 원, 이백오십 원. 뭐 크게 넘어가는 건 없죠. 아직 저기까지 있는데. 어, 크게 넘어가는 거 없고, 일단은 어디 보자. 커트 되고 있고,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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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일단 와, 도배를 하니까는, 이야, 공작원. 이야, 장난 아닌데? 일단 내가 볼 때 이 캐릭터는 뭐라 그럴까, 어, 파티할 때 좀 괜찮을 것 같아. 이제 파티할 때 나중에 되면은 이제 막 비싼 유닛도 나올 거 아니에요? 지금 뭐 <clears throat> 제일 비싼 게 삼백칠십오 원인가? 내가 가진 것 중에서, 어, 가진 것 중에서 삼백칠십오 원이 제일 비싼데, 뭐 나중에 보면은 막 비싼 유닛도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그럴 때, 어, 파티원은 돈 모으고, 어, 그리고 한 명은 이거 가지고 겁나 깔아가지고 일단은, 어, 그 뭐라 그럴까, 초반, 초반 디펜스를 좀 하는 거지. 어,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어, 일단 나중 돼봐야 알겠죠?
뭐야, 뭐야, 뭐야. 너 넘어가는 거야, 설마? 뭐야, 스킵하면 안 된다? 잠깐만, 미니보스 피 많은데. 칠백, 육백, 오백, 사백, 삼백, 이백, 백. 와, 아슬아슬하게 막았다. 어, 이제 어디 봅시다. 일단 요거 잡아주고, 일단 보스가 문제인데 보스 피가 오천입니다. 어, 일단 자세히 보고 지금 상황 보니까는 좀 지우는 작업도 해야 될 것 같네. 일단 요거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풀 업그레이드. 지금 다 일 단이기 때문에 어, 풀 업그레이드 좀 해주는 겁니다. 어, 풀 업그레이드 해주고 범위 지나가면은 지워. 빠르게 작업 들어가, 들어가. 보스가 가기 전에 작업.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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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laughs> 지우는데, 야, 보스 가는 속력을 못 따라가는데 지운 속력이 큰일 났는데. 지워. 지금 사천 원 모였고. 지워, 지워, 지워. 일단 설치해야겠다. 일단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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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빠르게 설치해야 돼. 잠깐만. 어, 뭐야. 됐다. 어, 설치 안 되는 줄 알았네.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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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일단 풀 업그레이드 가. 안 되겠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좋았어. 업그레이드. 어, 돈 부족해 이제. 보스 피가 천 몇 남았고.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야, 이 보스도 아슬아슬한가 설마? 보스 거의 끝에 도달해 가는데 두 마리만 더 지우고 앞으로 가야겠다. 가자. 오케이, 달려. 설치, 설치. 일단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보스 이백? 잠깐만, 이거 잠깐 이럴 때가 아니었어. 지워, 지워. 조금이나 더 때려야 돼. 와, 백. 와, 아슬아슬하게. 어, 구십이 남았죠? 어, 그러면 일단 방어 됐죠? 와, 후, 진짜 아슬아슬하게 있겠네요. <laughs> 와우, 망할 뻔. 사운드 닌자 쓰리를 이렇게 받으면서 일단은 아슬아슬하게 클리어 이렇게 지워가면서 오케이, 일 단계였는데도 어, 힘들었다.